여러분 안녕, 일치예요. 오늘은 바오바오 가방을 같이 언박싱 해봐요. 요즘 백화점이나 매장에 방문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워서 온라인에서 구매해봤어요. 사실 바오바오백 자체는 막 굴려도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엄청 꼼꼼하게 포장돼 있어서 조금 놀랬어요. 짠! 정식 이름은 ring cross bag이고 복조리같이 생긴 디자인의 가방입니다. Lucent Metallic Cross Bag이랑 비슷한 디자인인데 이 모델은 바닥면이 있어요. 네모로 두 칸. 바오바오 가방은 가방끈에 땀이 묻는 게 싫어서 여름에 쓰는 용도로 쇼퍼백 디자인으로 생긴 걸 한번 구매했었는데 요즘은 겨울이긴 하지만 특히 소독제를 많이 뿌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죽 가방에 소독제가 묻는 게 좀 부담스러웠던 차에 크로스백 형태로 신상이 나왔길래 구매해봤거든요. 역시나 가볍고 생각보다 내부 공간이 커서 필요한 물건은 다 들어가더라고요. 역시 두꺼운 외투 입을 때는 크로스백이 짱인 것 같아요. 아주 대만족이에요. 색깔도 까망이라 때도 안 타겠죠? 그럼 안녕!